누구냐니까?
나는 햄릿이다! 얘들아, 너희는 어떤 존재니?
돈 낼 수 있는 사람을 받아야 돼.
너무 예쁘다! 아! 어서 가자!
공감이 많이 되는 그런 연극이었다고 생각하고요. 감동이 많이 오는 연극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꿈과 현실 사이의 걱정이나 고민들을 구십구 도만의 색깔로 연극에 담아낸 것 같아서 너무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공감되는 부분도 많았고요. 재밌었습니다.